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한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희재는 깜짝 이유로 이찬원과 절교했다. 아마 형은 날 용서하지 않을 거야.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단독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그와 김희재 사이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김희재는 지난주에 강아지를 입양했습니다. 그날 김희재가 이찬원과 함께 커피를 마시러 나갔을 때 그가 그 강아지를 데리고 갔습니다. 김희재는 화장실에 가는 동안 이찬원에게 강아지를 돌봐달라고 부탁했지만 이찬원이 핸드폰을 볼 때 강아지의 목줄이 풀어돼서 강아지가 달았습니다. 두 사람은 매우 당황하고 서둘러 강아지를 찾았습니다. 다행히 이찬원은 카페 바로 앞에서 강아지를 찾았습니다. 이찬원은 김희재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는 희재 형이 당시 매우 걱정했습니다. 그날 강아지를 못 찾으면 나랑 절교할 줄 알았는데. 김희재는 이찬원을 탓하지 않았지만 이찬원은 당시 일어난 일에 대해 여전히 매우 미안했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은 많은 트롯 스타들을 배출하며 현재의 트롯 시대를 열었습니다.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찬원, 찬또배기의 어린 시절이 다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이찬원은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대구광역시 중구편에 출연해 처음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첫 출연은 열세 살의 앳된 얼굴로 등장합니다. 사투리로 송해와 이야기를 주고받는가 하면 구수한 창법과 무대 매너로 트로트 신동의 면모를 과감없이 발휘했으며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찬원이 초등학교 육 학년 당시 출연한 스타킹과 전국 노래자랑 영상이 공개되며 스타킹은 백만, 전국 노래자랑은 육백육십만 조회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타킹에서는 질러보이라는 별명으로 자신의 끼를 마음껏 발산했습니다. 이후 오 년 뒤 열여덟 살이 되던 해 전국 노래자랑 대구광역시 서구편에 출연해 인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스물네 살에도 경북 상주편에 출연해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찬원은 전국 노래자랑과의 인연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사 번 출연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우수상을 받았다. 연말정산 인기상을 받았을 때는 송소희 씨가 대상을 받았다라며 또 이천십삼 년에 대구 서구편에 출연해서 진또배기로 인기상을 받았고 대학생 때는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됐다. 내 학창시절을 전국 노래자랑에 모두 바쳤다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이천팔 년 스타킹 출연 이후 이천구 년 스타킹 대구 특집편에도 출연하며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대중들에게 알렸습니다. 한편 이찬원이 가져온 새로운 변화는 젊은 층을 트로트에 대거 흡수했다는 점이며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이찬원의 팬덤은 유튜브, 네이버티비, 인스타그램, 트위터, 팬카페, 오픈 채팅방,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등 여러 플랫폼에 분포되어 이찬원의 꽃길에 동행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